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우선 영단어 2000 시즌3 오늘은 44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최우선 순위 단어 10개와 그리고 활용예문 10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hief, chief, chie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직급이 최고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is, 그는 a chief cook. 이때 cook 하면 요리사라는 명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a chief cook 하면 수석 요리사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In this hotel, 이 호텔 안에서, 즉 전체적 의미는 그는 이 호텔의 수석 요리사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emple, temple, temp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절, 사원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Bulguksa, 불국사는 is a famous, 유명한 temple, 절이다, 사원이다. 즉 전체적 의미는 불국사는 유명한 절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ight, tight, tigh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유의하실 점은 중간 부분에 있는 GH가 이번 단어에서 묵음이라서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신발이나 의류가 꽉 끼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new sweater, 새 스웨터가 is too, 너무 tight, 꽉 낀다, 꼭 낀다. 즉 전체적 의미는 새 스웨터가 너무 꽉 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attery, battery, batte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중간 부분에 있는 알파벳 T는 부드럽게 트가 아니라 르, 그래서 배터리보다는 battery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배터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phone, 내 전화기는 ran out of, 이때 ran 하면 run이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run out of 하면 무엇 무엇이 다 소모되다, 다 동이 나다, 다 떨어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ran out of battery 하면 배터리가 다 소모됐다, 배터리가 다 떨어졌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내 전화기 배터리가 다 소모됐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tupid, stupid, stupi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stupid P 발음을 약간 강하게 하시면 더 좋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어리석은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was stupid, 어리석었다. To 뭐뭐 해서라는 to부정사의 용법이 되겠고요. Trust 하면 믿다. 그래서 trust you, 너를 믿어서, 너를 믿다니, 즉 전체적 의미는 너를 믿다니 내가 어리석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oyal, royal, roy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국왕의 또는 왕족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king, 왕은 lived, 살았다. In the royal palace. 이때 palace 하면 궁전, 그래서 the royal palace 하면 왕궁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왕은 왕궁에서 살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ymbol, symbol, symbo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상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heart, 하트는 is a symbol, 상징이다 of love, 사랑의, 즉 전체적 의미는 하트는 사랑의 상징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roverb, proverb, proverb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속담, 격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Proverbs, 속담들은 are short, 짧고 and witty. 이때 witty 하면 재치가 있는 이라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이때 발음에서 알파벳 T를 부드럽게 트가 아니라 d, d 또는 르, 그래서 witty 라고 발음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속담은 짧고 재치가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um, sum, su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합 또는 합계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sum of 뭐뭐의 합은, 뭐뭐의 합계는 5 and 5, 5와 5의, 즉 the sum of 5 and 5, 5와 5의 합계는 is 10, 10이다. 즉 전체적 의미는 5와 5의 합은 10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ute, cute, cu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귀여운 또는 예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baby, 그 아기는 is so, 정말 cute, 귀엽다. 즉 전체적 의미는 그 아기는 정말 귀엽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직급이 최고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Chief, Chief, chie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절, 사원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Temple, temple, temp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신발, 의류가 꽉 끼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Tight, tight, tigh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배터리라는 뜻이 되겠고요. Battery, battery, batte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어리석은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tupid, stupid, stupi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국왕의, 왕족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Royal, royal, roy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상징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ymbol, symbol, symbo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속담, 격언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Proverb, proverb, proverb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합, 합계라는 뜻이 되겠고요. Sum, sum, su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귀여운, 예쁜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ute, cute, cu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그는 이 호텔의 수석 요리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is a chief cook in this hotel. He is a chief cook in this hotel. He is a chief cook in this hotel. 다음 문장은요. 불국사는 유명한 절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Bulguksa is a famous temple. The Bulguksa is a famous temple.
The Bulguksa is a famous temple. 이번 문장은요. 새 스웨터가 너무 꽉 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new sweater is too tight. The new sweater is too tight. The new sweater is too tight. 다음 문장은요. 내 전화기 배터리가 다 소모됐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y phone ran out of battery. My phone ran out of battery. My phone ran out of battery. 이번 문장은요. 너를 믿다니 내가 어리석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was stupid to trust you. I was stupid to trust you. I was stupid to trust you. 다음 문장은요. 왕은 왕궁에서 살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king lived in the royal palace. The king lived in the royal palace. The king lived in the royal palace. 이번 문장은요. 하트는 사랑의 상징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heart is a symbol of love. The heart is a symbol of love. The heart is a symbol of love. 다음 문장은요. 속담은 짧고 재치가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Proverbs are short and witty. Proverbs are short and witty. Proverbs are short and witty.
이번 문장은요. 5와 5의 합은 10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sum of 5 and 5 is 10. The sum of 5 and 5 is 10. The sum of 5 and 5 is 10. 다음 문장은요. 그 아기는 정말 귀엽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baby is so cute. The baby is so cute. The baby is so cute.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